안녕하세요, 이선생입니다. 전산회계 1급 기출문제 테마학습 8월 15일, 16일이죠. 네, 8월 16일. 8월 16일 날, 이제 헷갈려. 8월 15일 날 AT 보고 8월 16일 날 전산회계를 보니까 미치겠어요. 이런 적이 몇 번 있긴 했었죠. 근데 수험생들이 확실하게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연달아 두 개를 다 봐야 되니까, 그죠? 좀 잘 좀 하시지. 이게 코로나 때문에 물론 그렇다고는 하지만, 전산회계 회차가 거듭할수록 실망만 쌓입니다. 솔직히 실망이 많이 쌓이는 게 좀 많이 그래요, 사실. 예. 이번에 뭐 원서 접수도 솔직히 날치기 같이 <laughs> 그렇게 해버리니까 학생들도 많이 힘들고 지치고, 하반기 때부터는 좀 안정적으로 했으면 좋겠어요. 좀 더 학생들을 배려하고 수험생들을 배려하는 한국세무사회 정책이 좀 됐으면 좋겠어요. 좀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접수도 못한 친구들도 많더라고요, 이번에. 또 날치기 때문에. 이제 이놈의 날치기는 언제 끝날지 잘 모르겠어요. 나름대로 아예 단체 접수도 못하게 그냥 막아버리고 하니까 뭐 저 입장에서 솔직히 하지 말라고 하니까 그냥 안 한 건데, 또 지난번에는 전화까지 왔었어요. 단체 접수 하지 말라고. 근데 내가 알기로는 단체 접수를 아예 막은 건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한국세무사회는 일관성 있는 정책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본의 아니게 깠는데 까야지 뭐 어떻게 해. <laughs> 나도 수요자인데, 나도 수요자예요, 나도. 예. 뭐 세무사회랑 일도 관계없고 하여튼 그렇고 썰을 풀어봤습니다. 거의 이제 우리 매입매출전표도 거의 막바지에 다다르고 있는데요. 이번에 이제 57번 카과를 한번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갈게요. 자, 이번에 우리 학습할 유형은 57번 카과, 카드과세 매입이라고 합니다. 예, 일단은 카드를 긁은 거죠. 예. 이게 17번 카과와 57번 카과가 다른 거는 내가 가맹점으로서 카드를 이제 매출을 달성을 한 거, 그러니까 물건 팔고 카드로 결제 받은 거, 그걸 17번 카과라고 하고요. 57번 카과는 이제 내가 직접 물건을 구입을 하거나 뭐 재화나 용역을 그저 공급받고 거기에 따라서 카드 결제를 한 그 내용이 달라요. 그래서 내가 매입자냐 매출자냐 거기에 따라 달라지는 거죠. 대표적인 이제 남일전자가 앞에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10월 31일 제조부, 500번대 냄새가 나요. 근데 사용하기 위한 컴퓨터래. 그럼 뭐 그냥 비품이지 뭐. 프라엘전자 거래처죠. 대금 217만 8천원. 보통 이제 부가세 포함입니다. 공금 대가라고 하죠. BC카드로 결제했다. 예. 유형자산으로 처리할 것. 비품이죠 뭐. 자, 요거 분개를 한번 하고 들어갈게요. 자, 우선 57번 카가입니다. 예. 카드과세 매입. 그리고 카드사가 있죠. BC카드. 예. BC, 아이고, 글씨를 이쁘게 안 써지네. 자, 꾹꾹 눌러 써볼까요? BC 카드. 예. 좋아요. 그 다음에 컴퓨터, 그냥 컴퓨터, 품목은 컴퓨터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프라엘 전자, 그 다음에 금액은 이제 2178인데 여기서 이제 2178이라는 금액을 입력을 하시면 쪼개지죠. 예, 쪼개지죠. 그 다음에 주식회사 프라일, 그냥 푸 합시다. 푸. 그 다음에 뭐 전자 여부는 체크가 안 돼요, 어차피. 그 다음에 4번 카드라고 분개를 하신 다음에, 자, 분개까지 다 봐야 되죠. 차변에 이제 부가세, 아이고, 부가세 대급금, <laughs> 부가세 대급금. 이게 2178을 쪼개면 얼마지? 잠시만요. 198만 원이네요. 그럼 부가세 대급금이 19만 8천 원이 되는 거고, 이제 비품이 198만 원이 되겠죠. 예, 이렇게 갈 거예요. 그 다음에 대변에 미지급금, 일반적인 상거래가 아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뭐 2178 갈 거고, 그래서 이제 카드 거래처가 BC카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자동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뭐 걱정할 건 없어요. 자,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되거든요. 뭐 분개가 어려운 건 아니에요. 그죠? 프로의 입력도 쉽고, 뭐 대부분 일반적으로 전산 회계나 전산 세무나 매입매출전표 입력이 일반 전표 입력보다 쉽다는 얘기들을 많이 하세요. 물론 이제 정말 오지고 지리는 문제도 있지만 <laughs> 일반적으로 그렇다는 얘기죠. 자, 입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8회 남일전자고요. 10월 31일 되겠습니다. 이제 57번이죠. 카드가세 매입. 그 다음에 이제 컴퓨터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공급가액에다가 2178 플러스 엔터 때리면 이제 쪼개지죠. 그 다음에 프라엘 전자, 그 다음에 전자색은 뭐 없고요. 신용카드사가 이제 F2번 누르시면 BC카드 나와요. 여기 고르시면 되겠고, 분개 4번 카드로 하시면은 지금 요 그림이 나와주면 돼요. 지금 보시는 요 미지급금, 그쵸. 그 다음에 BC카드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고, 여기 있는 거를 이제 원재료로 되어 있는 거를, 그쵸, 212번 비품으로 바꿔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212 이렇게 비품으로 바꿔주시면 요 그림이 나와주면 돼요. 됐죠? 자, 됐습니다. 빠져나오시면 돼요. 입력은 쉽습니다. 자, 됐고요. 다음 문제로 넘어갈까요? 자, 요거 청주물산. 주로 자산구입과 비용 지출이 많이 나오죠. 자, 10월 15일 제조공장에 사용하는 화물용 차량인, 뭔가 제조공장이라고 하면 이제 500번대 냄새가 나요. 포토에 접촉사고가 났대요. 다 고쳐 정비소. 이름도 막 졌다. 씨. <laughs> 수리를 했대요. 그 다음에 110만원 부가세 포함. 예, 법인카드, 현대카드로 결제했다고 되어 있고요. 차량 유지비. 정말 친절한 문제죠. 이것도 분개를 한번 해볼까요? 자, 우선 57번 카과가 되겠습니다. 그죠? 57번 카과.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카드 거래처가 있죠? 빨간색 쓸까요? 카드 거래처는 현대카드.
자, 그리고 계속 이어서 갈게요. 수리하고 차량 유지비라고 돼 있으니까 일단 뭐 수리비라고 할까요? 예, 수리비. 그 다음에 요 110만원 부가세 포함 금액을 이렇게 입력을 하면 쪼개지죠. 그래서 100만원과 10만원으로 이렇게 쪼개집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다고쳐, 주식회사 다고쳐 뭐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아이고, 전자세금계산서 아니니까 뭐 체크는 안 될 거고 카드로 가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차변에 부가세 대급금이 10만원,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가 이제 차량 유지비가 되겠죠. 차량 유지비라고 했으니까, 근데 이제 요게 제조공장이기 때문에 제조경비 요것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뭐 어렵지 않습니다. 대변에 미지급금 자동 분개 되겠죠? 이렇게 가시면 되겠고, 거래처만 조심하면 돼요. 예, 얘가 뭐 어차피 현대카드로 다 됩니다. 확인만 하시면 되는 부분이죠. 카드로 분개만 제대로 해놓으면 나머지 뭐 일사천리로 간다. 자, 이 내용을 가지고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력 위주로 좀 보여드릴게요. 자, 회사 코드 853 청주물산 되겠고요. 10월 15일 매입매출전표 입력 화면이에요. 57번 카과, 그리고 수리비라고 하겠습니다. 자, 공급가액에 110만원 입력하면 쪼개집니다. 그죠? 그 다음에 다고쳐. 예. 그 다음에 신용카드 타는 국민카드, 현대카드 조심해야 돼요. 현대카드. 그 다음에 4번 카드. 이렇게 하시고 차량 유지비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겠죠. 자, 분개 이런 그림 나와주시면 될 것 같네요. 예, 금액은 어차피 자동으로 꽂히니까 특히나 요거 조심하시고 잘 들어왔는지 확인해 보시고요. 됐습니다. 차량 유지비 좋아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80회 남한강과 78회 해준산업은 거의 뭐 똑같은 패턴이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컴퓨터를 구입했고 유형자산 똑같죠. 하나카드 결제 뭐 그렇고요. 비품인 업무용 노트북, 그쵸? 좋은 카드, 뭐 매입세 공제요건 충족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승진상사 컴퓨터를 구입해서 이놈의 컴퓨터는 뭐 계속 사. 자, 그 다음 화랑전자도 역시 패턴이 똑같죠. 이번에는 포토에 싸다 정비소, <laughs> 아까는 다고쳐 정비소, 이번엔 싸다 정비소, 차량 유지비. 뭔가 윤회의 사이클, 공장에 사용하는 500번대 똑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6번을 볼게요. 자, 공장에서 사용하는 기계장치의 원상회복을 위한 수선. 여러분, 원상회복을 위한 수선은 수익적 지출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수선비 11만원을 전액 하나카드 결제. 예, 이렇게 나왔는데요. AT를 좀 따라해 보려고 <laughs> 내가 봤을 때는 한국세무사회가 원조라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예, 뭐 증빙도 AT가 먼저 냈고 AT는 처음부터 증빙으로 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AT를 의식했다고밖에 볼 수 없는 이 소심한 문제. <laughs> 일단은 카드 전표 볼 때는 이제 이걸 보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합계 금액은 이거 맞죠? 그리고 뭐 나머지는 뭐 민상사 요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마 출제자분께서 그걸 의도로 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카드는 하나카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은 이게 평가 문제 자료 설명하고 이제 요 증빙이 나오는 AT랑 유사한 형태죠, 그죠? 자, 요거는 이제 분개를 한번 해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빈 란에다 쓸게요.
우선 이 내용을 보시면은 57번 카과라는 건 이제 알 수 있고요. 카과. 그 다음에 이제 하나카드 결제라고 돼 있으니까 뭐 카드사는 하나카드 어렵지 않게 맞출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금액 11만원 하면 이제 공급가액에서 10만원과 만원이 쪼개지게끔 되어 있고요. 분개는 카드로 분개를 하시면은 뭐 지가 알아서 되죠. 그 다음에 기계장치의 원상회복을 위한 수선이기 때문에 품목은 수선비라고 하지만 계정 과목은 이제 수선비, 제조경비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어려운 내용들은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입력을 위주로 한번 보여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회사 코드 743번 주식회사 화랑전자의 매입매출전표 입력 화면입니다. 57번 카과가 되겠고요. 수리비 뭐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수선비, 참 수선비. 아, 이건 뭐 상관없어요. 예, 뭘로 해도 상관없어요. 공급가액은 11만원 이렇게 들어가지. 아이고, 뭐하니? 11만원. 어우, 틀렸다. 이런 경우 종종 있죠, 그죠? 이런 경우에는요, 그냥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10만원, 만원 이렇게 수동으로 때려 넣으면 돼요. 예, 이렇게 때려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뭐냐? 네, 민상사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신용카드사는 하나카드, 아, 여기 있어요. 예, 카드 4번 이렇게 하시고 520번 수선비, 예, 이렇게 분개 이런 그림 나오게끔 하시면 됩니다. 자, 됐어요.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68에도 뭐 업무용 노트북, 뭐, 예, 국민카드 똑같죠. 그 밥에 그 나물 <laughs> 넘어가고, 아, 이제 막바지인데 세 문제 정도만 남았어요. 일단 요거 한번 해볼게요. 미래테크노 10월 25일 공장에서 사용하는 화물차에 넣을 경유 522번 차량 유지비죠. S주유소에서 주유하고 16만 5천원 부가세 포함 신한카드 결제. 요건 분개만 그냥 할게요. 입력 안 하고. 자, 그럼 뭐 계정 과목 때문에 이제 하는 건데 좀 익숙해지시라고. 역시 57번 카과예요. 자, 그리고 카드사가 어디죠? 네, 신한카드. 신한카드니까 빨간색 쓸게요. 신한카드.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경유 뭐 유류대 하셔도 상관없어요. 저는 뭐 요거 보고 한 거니까. 16만 5천원. 그럼 뭐 15만 원에 부가세 별도 쪼개지겠죠. 15,000원. 요거 이렇게 입력하시면 쪼개집니다. 그 다음에 주식회사 S주유소. 뭐 이거 어려운 건 아니고, 뭐 전자는 입력할 게 없죠. 카드 이렇게 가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차변에 부가세 대급금이 15,000원, 그죠? 그 다음에 차량 유지비, 네, 제조 경비죠. 공장에서 사용하는 화물차라서 그렇죠. 15만원. 자, 대변의 미지급금 자동으로 들어오죠. 16만 5천원 자동으로 들어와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신한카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됐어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뭐 이건 뭐 따로 입력하지 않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보시면은 10월 26일 이게 카드 매입세 공제 요건이 사실 일반과세한테 구입한 것 중에서 업무랑 관련이 있어야 되고 뭐 이렇게 뭐 상대방 이 일반과세 뭐 이렇게 조건이 있어요. 그거 얘기하려고 일반과세라고 얘기 나왔는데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어차피 입력시키려고 <laughs> 문제를 낸 거기 때문에 이론이면 상관이 없는데, 예. 뭔가 판단하는 문제면 상관이 없는데 뭐 대리문구사 거래처고 영업부서에 사용할 문구류 800번대 비용 과목으로 처리한다는데 이게 아마 이제 복수정답이 되기 전일 거예요. 아마 특별회차. 나름 특별회차인데 그나마 특별회차 치고 좀 쉽게 냈어요. 구매대금인 90,200원 부가세 포함 우리카드 결제라고 돼 있는데 요거는 두 가지가 요즘에 지금 복수정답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요것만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요게 예전에는 소모품 비만 단수 정답이었어요. 예. 근데 이제 실무에서 또는 AT에서도 그 관행을 인정하기 시작했죠. 사무용품비라는 계정 과목이 829번에 있어요. 그래서 이게 요즘에 복수정답이에요. 아마 이거 소모품비만 단수 정답을 하면 이의 제기하셔도 됩니다. 실제로 회계사무실, 회계법인에서 두 가지를 혼용해서 쓰고 있거나 아니면 사무용품비로 몰아가고 있어요. 요즘 추세가. 그래서 실무에서 쓰고 있는 관행이기 때문에 보통은 관행이 규범이 됩니다. 회계는. 그러다 보니까 사무용품비도 복수정답을 인정을 해줘야 돼요. 아니면 AT처럼 딱 찍어서 얘기해야죠. 지금 화두가 되고 있는 게 수도광열비가 그렇죠. 지금 아직까지 한국세무사회는 수도광열비로 그냥 고집을 피우고 있는데 실제로 회계 기준이 바뀌었어요. 그래갖고 이게 지금 AT 같은 경우에는 전력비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명확하게 전력비로 하시오라고 이렇게 명시를 해놨는데 또 웃긴 게 수수료 비용 지급 수수료, 옛날에 지급 수수료가 지금 수수료 비용으로 바뀌었죠. 그건 또 한국세무사에서 먼저 바꿨어요. AT는 조금 시간이 걸렸어요. 그걸 바꾸는데. 근데 지금은 이제 AT가 빠릅니다. 예, 그래서 현재 지금 쓰고 있는 거는 AT에서는 이걸 쓰고 있는데 전산세무회계는 얘는 지금 복수정답 인정해주기 시작했고 얘에 대해서 아직 전산세무회계는 아직 인정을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좀 빨리 세무사에서 출제 기준이라든가 이런 것들 좀 빨리 정하셔서 혼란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 자격증 시험을 이제 대부분 두 자격증 시험의 이제 팀장님들이 되게 둘이 친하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서로 소통도 하고 교류도 하시고 이런 것 좀 교류 좀 하셔갖고 답을 좀 서로 단일화를 시키셔서 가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뭐 저는 양쪽 입장에서 봤을 때 중간에 공급자들 때문에 수요자가 힘들면 안 되잖아요. 그죠? 수요자가 있고 공급자가 있는 거지. 그죠? 자격증 시험을 만들었는데 아무도 안 보면은, 그죠? 예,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자, 일단 뭐 <laughs> 물론 전산세무회계나 AT를 아무도 안 보진 않죠. 근데 이런 거는 좀 생각을 하셔서 현장의 목소리를 좀 귀담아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좀 학생들이 공부할 때 많이 헷갈리는 부분이기도 해요. 예, 그런 거고. 제가 이런 얘기를 왜 여기서 찍어서 하냐면요. 실제로 모니터링을 하시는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한국세무사회나 공인회계사회 관계자분들 또는 출제위원이 되신 분들이 제 영상을 많이 보신다고 제가 알고 있고요. 뭐 저도 거기에 관련돼서 출제와 관련된 일을 잠깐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런 말씀 분명히 드립니다. 그래서 이 학생들이 좀 힘들어할 부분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계정 과목을 명시를 해주시거나 하셔서 혼란을 좀 줄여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게 제 바람이죠. 자, 어쨌든 뭐 그게 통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렇다는 얘기고요. <laughs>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뭐 63회 하늘테크도 같은 패턴이기 때문에 뭐 추가적으로 풀어주거나 하진 않겠습니다. 이제 사실 공부를 여러분들이 하시게끔 유도를 하고 주로 문제풀이의 포인트를 잡아드리는 게 이 강의의 컨셉이고 제 강의가 그렇게 여태까지 진행이 됐어요. 그래서 저는 예전에는 문제를 100개면 100개를 다 풀어줬었거든요. 근데 그러고 나면 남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수강생들은 제가 다 풀어주기만 바라고 본인들이 노력을 해서 공부를 해서 이걸 맞출 생각을 안 하고 계속 시험 보는 마지막 날까지 저한테 의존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온라인도 마찬가지로 제가 조금 고기를 잡는 법을 알려드리는 거지 고기를 잡아드리는 건 아닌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건 좀 제 스타일대로 이렇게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보는 거예요. 자, 57번 카과만 했을 때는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58번 카면까지 그냥 하고 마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요거까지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잘 안 나오긴 하는데요. 90회 때 나왔으면 앞으로는 한참 안 나올 거예요. <laughs> 일단 그런데 58번 카면, 카드 면세 매입입니다. 바로 들어갈게요. 11월 20일 원재료 매입처의 공장 이전을 축하하기 위해 일단 원재료 매입처 축하 화환 주문하여 배송 어디 가나 조경. 요것도 불공이라고 입력하는 안타까운 사건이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좀 공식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불공이란 말은 세금 계산서를 받았어. 근데 공제가 안 돼. 그럼 불공이에요. 지금 봐봐요. 카드를 긁었어. 근데 공제가 안 돼. 그러면 그게 과세야. 그럼 일반 전표 입력합니다. 그게 면세야. 그러면 지금처럼 카면이라고 입력을 해야 돼요. 이거는 뭐 접대비는 불공이야 이렇게 공식화시키지 마세요. 누가 그렇게 얘기합니까? 절대 그건 틀린 말이에요. 증빙이 뭐냐에 따라서 불공인 거지 접대비가 무조건 불공? 그렇게 가르치는 분도 잘못됐고, 예, 그렇게 알고 계시는 분도 분명히 그렇게 하면 떨어져요. 진짜 제가 눈을 얘기하고 오버해서 얘기하는 걸 수도 있는데 제발 부탁인데 접대비는 무조건 불공 이렇게 안 했으면 좋겠어요. 증빙이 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약간 이건 이런 게 있어요. 실무자분들이요, 한때는 경유는 무조건 매입세 공제가 되고 휘발유는 무조건 불공제되고 뭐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외우셨던 분들이 있어요. 물론 저도 그렇게 외웠었습니다. 근데 나중에 마티즈가 경유차예요. 그럼 마티즈가 휘발유차예요. 마티즈는 그러면 경유는 공제되고 휘발유는 공제 안 돼? 세무사무실에서 그렇게 잘못해갖고 매입세 공제를 안 해줬던 시절이 있었어요. 멍청한 거죠. 차가 뭐냐에 따라서, 그 실질이 뭐냐에 따라서 공제가 되고 안 되고인데 그걸 또 그렇게 몰아서, 그리고 또 승용차 중에서 요즘에 디젤 경유차 있어요. 그러면 어떡할 거야? <laughs> 그죠? 그걸 갖고 판단하면 안 된다는 거죠. 아마 실무자분들 중에서 이 강의 들으시는 분들은 아, 이해하실 거예요. 뭔 말인지. 근데 아직 우리 학생들은 이제 그건 좀 이해 안 가실 테니까 여러분들이 나중에 실무 가시면 이 말 꼭 기억해놨다 나중에 아, 그때 쌤이 경유는 공제가 무조건 안 되는 게 아니고 뭐 무조건 공제가 되는 게 아니고 휘발유 무조건 공제가 뭐 안 되는 것도 아니고 아, 이거 차가 뭐냐에 따라서 판단하라고 했지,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 좀만 기억해주면, 보통 제 얘기는요, 자격시험 공부할 때는 별로 기억이 안 나다가 <laughs> 실무에서 이제 취업하셔서 실무자 되셨을 때 기억 많이 난다고 그렇게 다 하시더라고요. 제 생각 많이 난대요. 막 밤에 술 먹고 전화해서 막 선생님 보고 싶어요 말하면서 <laughs> 예, 제가 그때 선생님 말씀 들은 거 지금 기억나는데 그때 왜 제가 몰랐을까요? 막 그런 사람도 있었어요. 하여튼 이건 좀 오버해서 말씀드리는 게, 예, 이건 접대비예요. 접대비인데 접대비는 불공이다, 이런 공식은 제발 머릿속에서 지우시기 바랍니다. 자, 계속 갈게요. 법인카드로 결제를 했다고 되어 있고요. 아래와 같은 신용카드 매출전표를 수취하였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보면 국민카드, 카드에서 찾는 방법은 이렇게 찾으시면 되겠고요. 뭐 거래처 가나 적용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은데, 분개를 한번 해보고 가겠습니다. 예. 우선 원재료 매입처 요거 접대비죠. 그래서 일단은 58번 카면이 돼요. 카드 면세 매입 카면. 그 다음에 카드사는 국민카드니까 예, 국민카드 이렇게 가면 되겠고요. 품목은 그냥 축하화환이라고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 다음에 공급 가액만 있죠. 예, 공급 가액은 30만 원 이렇게 하시면 되고 부가세는 없어요. 당연히 분개가 안 됩니다. 그 다음에 거래처는 뭐 가나 적용 하시고 분개는 카드 이렇게 하시면 되겠거든요. 그러면 이제 분개 여기다 해드릴게요. 요게 축하하기 위해서 뭘 줬잖아요. 접대비인데 원재료 매입처 접대비는 500번대 접대비고요. 나머지는 800번대 접대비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심하셔야 되고, 대변의 미지급금은 자동으로 세팅되죠.
이렇게 하시고, 국민카드로 하시면 됩니다. 됐어요. 자, 요거 한번 입력해 볼까요? 자, 903번 봉화물산 주식회사고요. 11월 20일 매입매출전표 입력 화면인데 58번 카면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축하 화환 이렇게, 아유, 환이구나. 잘못했다. 네, 화, 환 이렇게. 자, 됐고요. 30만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가나 조경이죠. 가나 조경. 그 다음에 신용카드사는 국민카드였죠. 예. 그 다음에 4번 카드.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513번 접대비 이렇게 그림 보시면 이렇게 요런 그림 나오게끔 접대비 그리고 국민카드 이렇게 걸리면 맞게 되신 거예요. 됐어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역시 똑같은 패턴이 나왔죠. 원재료 매입처의 창립기념일에 꽃동산 <laughs> 화환 5만원, 화환이 꽃이에요. 예, 구입해서 증정 후 BC카드 결제. 똑같은 패턴이라 넘어갈게요. 일단 500번대 접대비라는 거 카드 전표에서 볼 거를 제가 좀 체크를 해드리면, 일단 어느 카드 산지, 언제인지, 금액이 얼마인지, 어디서 샀는지 뭐 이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저 내용들 보시면 되겠고, 자, 그다음에 마지막 하나 더 풀어보면 이제 끝나거든요. 예, 요거 하고 마칠게요. 자, 요거 한번 같이 볼게요. 바로 보면요. 자, 6월 12일 영업부서에서 거래처에 접대. 이건 800번대 접대비입니다. 이거는. 그죠? 성도농산으로부터 한우갈비 세트 맛있겠다. <laughs> 800만 원에 면세를 구입하고 BC카드 결제하였다. 보통 이제 뒤에 카드라는 거를 이 당시에 특별회차였긴 했는데 이때부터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사실 그전에는 잘 안 나왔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특별회차가 좀 실험적인 부분들이 나왔죠. 그래서 많이들 어려워하셨는데 저는 이거는 뭐 반대로 또 나와줬으면 하는 그런 유형의 문제였다고 봐요. 카드 면세 결제 많이 하거든요. 자, 그러면 카드 면세라고 하시니까 카면 몇 번? 58번 카면이에요. 카면. 그 다음에 카드사는 BC카드. 실무에서 많이 쓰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당연히 많이 나와야 돼요. 한우갈비 세트 맛있겠다. 밥 먹었는데 나. 왜 배고프지? 강의를 많이 해서 그런가 봐요. 그 다음에 800만 원에 면세를 구입하고 800. 와, 무슨 한우갈비 세트를 어떻게 800만 원치를 살 수가 있죠? 800만 원 한도 있는 카드. 야, 부럽다. 나도. <laughs> 나도. 자, 그 다음에 성도 농산이에요. 산 거는. 일단. 그리고 뭐 전자 체크 안 해도 되겠죠? 카드로 분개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차변에 접대비인데 이건 판매비와 관리비죠. 원재료 매입처가 아니에요. 그래서 800 이렇게 가주시면 되겠고, 미지급금 네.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BC카드 뭐 이렇게 거래처가 걸려주면 됩니다. 자, 요거는 입력하고 우리 훈훈한 마무리 하도록 해요. 자, 입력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특별회차 1001번. 네, 코드가 좀 특이하죠. 정진입니다. 58번 카면이고요. 그 다음에 한우 갈비 세트, 그리고 금액은 800, 부가세 안 딸려가죠. 그 다음에 공급처에는 성도농산이에요. 성도. 그리고 신용카드사에는 이제 BC카드, 그 다음에 분개는 카드, 그 다음에 접대비니까 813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접대비가 좀 틀리죠? 네, 이렇게 813 BC카드 됐습니다. 자, 됐습니다. 자, 마무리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57번 카과랑 카면 이렇게 연달아서 풀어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카드 결제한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부분들은 특히나 이런 거 불공 이런 거 오해하지 않으시도록 제가 아까 설명한 내용 있죠? 그런 것들만 좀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뭐 제가 봤을 때는 이번 시험에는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8월 시험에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나름 대비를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언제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이 힘이 되죠. 예, 열심히 강의 준비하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는 그런 이선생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늦은 시간까지 고생들을 다 많이 하시는데요. 예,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